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5시 뉴스입니다. 남북의 역사와 문화의 동질성을 확인하고 강화하려는 역사학계의 움직임도 점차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신라 왕궁인 월성과 고려 왕궁인 만경대의 발굴 성과를 공유하며 신라에서 고려에 이르는 변환기의 역사를 살펴보는 학술 대회가 경주에서 열렸습니다. 보도에 김철승 기자입니다.
신라 왕궁인 월성에 대한 발굴 조사가 지난 2014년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2에 사용된 인골 2구와 건물지가 확인됐고 수막새와 토기 등도 다량 출토됐습니다. 신라 왕궁 월성은 101년에 축성된 것으로 삼국사기에 기록되어 있으나 실제로 왕궁으로 기능한 시점은 일러야 4세기 후반으로 추정됐습니다. 또 월성을 본궁이라 부르고 그 인근을 대궁으로 한 점으로 미뤄 왕궁이 월성으로만 고정된 것은 아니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경주분지뿐만이 아니고 경주를 벗어난 지역에도 뭐 이궁이랄지 별궁이랄지는 궁을 따로 많이 관리했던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난 2007년부터 남북 학자들이 공동으로 8차례 진행한 고려궁성 만월대에 대한 발굴 성과와 함께 과제에 대해서도 발표됩니다. 향후 과제로 드론과 탐사기기 등의 반입 허용은 물론 1년에 200일 이상 조사, 그리고 무엇보다 안정적인 조사를 위해 개성공단 안에 가칭 북한 문화유산센터의 설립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제 남북 관계가 경색이 되면 조사가 늘 중단되고 다시 시작되고 하는 것을 거듭해 왔거든요. 그걸 이제 타결하는 방법으로.
신라 왕경에서 고려 개경으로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학술대회는 이틀간 모두 9개의 주제가 발표되는데 역사적 전환기에 한반도가 어떻게 변화했는지와 함께 남과 북의 역사 문화적 연대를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 한 시대의 가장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수도, 도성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변화하는가, 내지는 어떻게 이어지는가를 찾아보는 자리입니다.
개경 만월대와 비무장지대에 있는 태봉의 도읍지인 철원도성에 대한 발굴조사가 진행 또는 추진되면서 신라에서 고려로 이어지는 역사 찾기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
포항시는 올해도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비발생 지역 유지를 위해 철새 도래지와 농장 등지에서 방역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오늘부터 축산농협과 합동으로 주 3회 철새 분변 낙하 장소에 소독을 실시하고 시민들에게 형산강이나 곡강천 등 철새 출현지 출입을 삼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와 함께 산란계 농장 등 전업 농장은 환경 검사를 통해 입식을 승인하고 출하 전에도 예찰과 간이 키트 검사 실시 후 이동 승인서를 발급하고 있습니다. 경주시는 자동차 부품 산업의 기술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오는 2021년까지 3년 동안 3억 3천만 원을 들여 기술 지원 사업을 폅니다. 대상 업체는 경주 지역 자동차 부품과 철강 관련 1,900여 개 중소기업이며 지원 내용은 기술 맞춤형 컨설팅과 R&D 기획 지원 등 12개 분야입니다. 오늘 오전 5시 31분쯤 경주시 남남서쪽 5km 지역에서 규모 2.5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지진 발생 깊이는 17km로 추정됩니다. 기상청은 이번 지진으로 경주와 울산에서는 사람들이 건물이 흔들리는 진동을 감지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소방당국에는 지진 발생 여부를 문의하는 전화가 여러 건 접수됐습니다. 기상청은 지진 규모가 크지 않아 피해 발생 가능성은 낮으며 또 이번 지진을 지난 2016년 9월 12일 발생한 규모 5.8의 경주 지진의 여진으로 보기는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자유한국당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은 예천군의회 해외 연수 추태 사건과 관련해 관련자의 영구 입당 불허 등 추가 징계를 지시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비상대책위원회의 회의에서 예천군의회 박종철 부의장이 탈당계를 내고 나갔지만 의회 한국당 의원을 중심으로 의원직 제명을 추진하게끔 조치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어 사건 현장에 있었던 다른 의원들에 대해서도 진상조사 결과를 당 윤리위원회에 보고해 적절한 징계와 재발 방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는 오는 25일까지 2019년 경북 학숙 입사생 132명을 모집합니다. 대구와 경산에 있는 대학교 신입생이나 재학생 가운데 공고일 현재 부모 중 한 명의 주민등록지가 경상북도로 되어 있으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전문대학 재학생들에게도 경북 학숙에 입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